수학을 포기하는 친구들이 왜 포기를 하게 되는지 조금 정밀하게 봐보면 되게 양은 많이 늘렸어요. 막 열심히 해야 되니까 막 피땀 흘려서 열심히 하고. 근데 문제는 내가 다른 거를 뭔가 문제에 적용하려고 할 때 기억이 안 나는 거라. 그 기억이 안 나는 그것 때문에 당신이 수학을 계속해도 양만 늘어날 뿐 나아짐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딱 세 가지 알려드릴 텐데, 속는 셈 치고 진짜 포기하기 전에 속는 셈 치고 9월 평가원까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제 첫 번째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, 일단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문제집 아무거나 있을 거예요. 쉬운 것도 괜찮아요. 다 꺼내서 맞은 문제 일단 찾아보세요. 맞은 문제. 맞은 문제를 가지고 이제 뭐 할 거냐면 서술형으로 해설지 쓰듯이 혹은 그냥 서술형 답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말이 좀 어려우면 이거를 일기 쓰듯이 혹은 대화체로 적어보시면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진짜 귀찮을 수 있는데 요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꼭 적어보셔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킥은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유를 꼭 써보셔야 돼요. 내가 이러이러하게 문제를 푼 이유는 이라고요. 그리고 이 이유를 당신이 설명을 만약에 못한다면 두 번째 이유도 같이 점검을 해보셔야 합니다. 정말 어려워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개념을 빈 종이에 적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. 선생님, 이 많은 거를 언제 다 적어요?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주 작은 단위로 잘라서 그냥 그거를 반복해서 쓰다 보면 기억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마치 우리가 우리 집 비밀번호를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떠올릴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. 한 친구가 수학을 거의 포기하기 직전이었는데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. 선생님, 제가 선생님 말 듣기 전까지는 믿지 않았다고. 근데 선생님 말 듣고 그냥 계속 적어봤고 또 적어봤다. 많은 문제를 풀지 않아도 본인이 알고 있는 그 개념으로 모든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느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개념을 안다는 건 빈 종이를 스스로 채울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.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게 뭘까요? 시험입니다. 안타깝게도 시험이에요. 시험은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간 제한 안에 뭔가를 꺼내는 것 자체를 아무리 싫어도 여러분들은 계속 겪으셔야 돼요. 근데 이거를 어려운 문제로 하라 그러면 저도 도망갈 것 같아요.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쉬운 문제로 시험을 보라 그러면 그래도 여러분들은 할 수 있을 겁니다. 쉬운 문제 2점 또는 3점짜리 아주 쉬운 문제들만 계속 여러분들이 시간 제한만 두고 푸셨으면 좋겠어요.
선생님 또 어떤 문제를 어떻게 풀어요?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조금 예를 들어드리면 지금 시중에 이제 있는 뭐 실모, 그죠? 실전 모의고사 이런 건 되게 많을 거예요. 아무거나 하나 꺼내시고 거기서 2점, 3점짜리만 추려내시면 17문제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그 17문제를 일정 시간, 예를 들면 30분 정도로 잡고 한번 풀어보세요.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개념을 모르는지 아니면 이 문제를 내가 두 번 풀었는지 이런 것들이 바로 보이게 될 겁니다. 부담 없는 시간이죠. 30분 정도는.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30분 정도 풀었는데 다 맞았어요? 그럼 30분에서 시간을 줄여보세요. 근데 30분 동안 풀었는데 다 못 풀었어요? 그럼 시간을 살짝 늘려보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적당한 그 시간도 찾아보세요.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두 가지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. 다 맞았거나 아니면 틀린 문제가 있거나. 틀렸다면 높은 확률로 1번, 2번이 문제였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1번, 2번을 다시금 공부할 계기가 생길 거고요. 맞은 문제라고 했을 때 그 문제를 혹시 두 번 이상 풀었거나 또는 약간 반쯤 찍었다. 그러면 그 이유도 똑같이 1번, 2번 때문일 겁니다. 특히 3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시면 시험 같은 상황에서 시간 제한 내에 내가 이걸 다 풀어서 다 맞는다고 상상을 해보셨을 때 생각보다 엄청 큰 자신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걸 학생들한테 시켜봤을 때 그 학생들이 뭐 대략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도 선생님 저 가득 차버렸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금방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부디 여러분들도 1번, 2번, 3번, 특히 3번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